나무 하미 타불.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믿습니까? 뭐 들어본 얘기죠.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 믿습니까? 믿습니까? 자꾸 반복해 질문하잖아요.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니, 처음부터 한 번 와서 그만이지 왜 그 한 번, 한 시간 설교할 때 믿습니까? 소리를 이삼십 번 해요. 못 믿은 거지. 못 믿으니까 자꾸 믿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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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느냐 반복하는. 이 믿음에 대한 얘기. 불교에서 스님들이 부처님 믿습니까? 믿는다는, 그러니까 불교를 믿는다는 거 하고 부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거하고는 틀려요. 불교인이다 하지 불교를 믿는다고 하는 건 틀려요. 믿는다는 건 의지한다는 게 불교에 귀의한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귀의한다, 부처님한테 의지한다, 기댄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니, 하나님 새끼라며. 그 새끼한테 네 애비 믿느냐고 묻으면 그게 말이 되냐? 안 되잖아. 그 불교는 안 믿잖아. 부처님은 귀의합니다. 의지하고 기댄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 이걸 써요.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 믿을 믿을 자자 이거 써요. 사람 변의 말씀은 사람의 말을 믿는, 예수님 말씀을 믿습니까? 이건 맞아요. 아멘. 그건 마지막 아멘이잖아요. 예수 부처님 하나님을 믿습니까? No 아멘. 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사람의 말이 아니니까 no 아멘이지. 아니라는 얘기야. 예수님 말씀 믿습니까? 아멘. 맞지? 믿음이라는 게 바로 믿음할 때 사람의 말을 믿느냐는 거죠. 부처님은 전체 부처님 말씀의 경전이잖아요. 그걸 썼잖아요. 그걸 우리가 믿나? 의지하고 그걸 행하고 따르지. 그걸 다 믿고 졸졸졸 외운다고 그래서 나한테 복 오는 거 아니잖아. 복이. 그거 확 내낀다고 그래서 내한테 행복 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신앙이야. 추앙한다는 뜻이야. 그 말씀이 좋기 때문에, 이게 성인들한테는 다 그 말씀이 좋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따른다는 뜻이에요.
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는데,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 이십육일 날, 천구백육십, 천육백삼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날 로마 미넬바 수도원 대광전, 지금 말하면 그 로마 교황청에 있는 그 대광전 가봐요, 이게. 거기서 머리가 하얀 백발 노인이 재판을 받았어요. 천육백삼십삼 년도 때 보면 그 로마는 교황청 그쪽에서 모든 것을 일반 죄인들을 심판하고 죄를 짓고 그 재판하고 그랬어요. 그때 천구백육십육 년 때, 천육백삼십삼 년 때 성경책에는 천동설이에요. 하늘에 움직이고 땅은 편하다고 했어요. 하늘이. 하늘과, 하늘하고 땅은 이렇게 상대성으로 서로 마주보는 상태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조르다노 노부노가 코페니쿠스라는 사람이 지동설이라는 걸 주장을 했어요. 최초로. 지동설은 땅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땅이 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책이나 로마의 그 천주교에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땅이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하늘의 뜻대로 땅을 운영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 노인이, 백발 노인이 지동설이 맞다고 주장을 한 노인이야. 그래서 종교 재판에 회부가 돼서 삼 년을 감금 상태에 있고, 그 매야 뭐 이렇게 맞는 거 있잖아요. 그거 뭐 삼백 대인가 맞은 거예요. 그러면서 노인이 감방에 있으면서도 아닌데, 지구는 도는, 땅은 도는데, 아닌데, 지구는 땅이 도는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에, 얼마 후에 성경책을 다시 재편성했어요. 재편성할 때 창조, 창조이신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창조하실 때 지동설이 아니죠. 땅과 하늘은 평행하고 운영을 하늘에서 한다고 했던 걸 뺐어요. 왜? 땅이 지구가 움직이는 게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었다면서 성경책에 지구가 도는지 안 도는지를 모르고 성, 써놨겠어요? 앞뒤가 안 맞잖아.
스님 무슨 뭐 그렇게 괴담을, 아니 괴담이 아니고 프랑스 파리에 가면 루브르 박물관 있잖아. 루브르 박물관 최고로 유명한 거. 전번에 그쪽에 그 루브르 박물관 있는데 그 성당이가 수백 년 된 거 탔잖아요. 그때 그 루브르 박물관도 피해를 입을 수 있었는데 루브르 박물관은 괜찮아요. 현재도 지금 내일이라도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가면 거기에서 옛날에 성경책을 재편성했던 것이 남아있어요. 거긴 지동설이 없어. 땅은 안 움직이게 돼 있다 이거. 땅은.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무엇을 믿느냐고 물느냐는 거지. 믿음. 한, 사람의 말을 믿도록 해놔야 되잖아요. 아, 이 년 전에 미국에서 그 신, 신학생들을 신학교 다니는 앞으로 이제 목사나 신부가 될 수 있는 사람, 학생들을 여론조사를 했어요. 천 명을 대항해서 해서 성경을 못 믿겠다고 했던 패들이 성경에 안에 있는 이 내용을 못 믿겠다는 게 한 오십 퍼센트, 다시, 다시 살아나 부활했다는 것을 한 육십 퍼센트를 못 믿고, 예수가 다시 이 세상에 와서 재림하겠다고 하는 것을 못 믿는 숫자가 구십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이런데 대놓고 예수를 믿습니까? 부활을 믿습니까? 성경을 믿습니까? 왜? 안 믿으려고 자꾸 하니까, 의심을 자꾸 하니까, 믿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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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자꾸 강요를 한다 이 얘기예요. 제가 스님이고 다른 종교를 해가지고 그 어떤 편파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아닌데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믿고 안 믿고를 부처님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내가, 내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믿고 안 믿는 것도 너 마음에 따랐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부처님 돌아가신데 누굴 믿고 삽니까? 하니까 너 자신을 믿어라. 너 자신을. 그럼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나는 법등명이다. 법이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한테 좋은 말씀을 했잖아요. 나는 즉 가로등 역할을 한다. 가로등. 너 가는 길을 밝혀주는 가로등. 그 가로등 밑을 가고 안 가고는 네 맘에 딸렸다는 거죠. 가로등 불이 켜킨 대로 가든 안 킨 대로 가든. 나는 약을 지어주는 약사다. 지어준 약을 먹고 안 먹고 환자한테 딸렸지 약을 지어준 약사한테 달린 건 아니다.
나는 길을 안내하는 이정표다. 이길을 가면 청량리요, 이리 가면 서울역인 거예요. 청량리역 가고 싶은 사람은 청량리 내가 가야 돼요. 차를 타고 가든 뛰어가든 걸어가든. 서울역을 가고 싶으면 내가 전철을 타고 가든 택시를 타고 가든 내가 가야 돼요. 이정표가 가는 거 아니잖아요. 나는 이정표다. 약을 지키는 약사다. 나는 가로등과 같아. 법을 지키는 사람이다. 그 밑에 가고 안 가는 것은 네가 네 마음에 의지해서 행. 그래서 불교는 행의 불교예요. 행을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런 책이 하나 있어요. 유명한 사람이 쓴 요리책이라 합시다. 이 요리책. 여기에 이런 레시피가 쫙 있어요. 아주 맛있는 레시피가. 어머, 된장찌개가 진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수 있는 레시피가 들었어요. 근데 이 레시피 이렇다고 해서 이거 성, 이, 이 요리책을 냄비에 넣고 물 부어가지고 푹 끓여보세요. 요리 되겠어요? 된장찌개가 되겠냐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어머니는 자기 이름도 한자 못 쓰고 구십사 년을 사시다 가셨어요. 그런데 동네에 잔치만 있으면 다 불려다니면 요리했다. 우리 어머니 말, 엄마, 내가 열한 살 때부터 하숙을 중학교를 들어가 하숙을 했는데 밥하는 걸 어머니 찌개를 어떻게 끓여? 간을 어떻게 맞추는? 쉽다, 아주 쉬워. 뭐가 어떻게 쉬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밥은 어떻게 하고? 그냥 쌀 넣고 쌀 씻어 쌀 넣고 물 부어서 그냥 불 피우면 밥 되는 거야. 아니 물을 얼마 씻는데 그냥 한번 해봐. 네 멋대로 한번 해봐. 처음에 해가지고 물을 요만큼 넣을까 저러면 대충 넣었어요. 한번 해봤더니 밥이 위엔 불이 있고 밑에 탔어. 어머, 내가 물이 적었던가 보다. 그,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때 물을 더 붓어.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부었어. 죽이 돼서 밥이. 어머, 이게 아니구나. 아, 여기 알맞는 물이 오구나. 한 번을 태우고 생밥 만들고 한 번은 죽을 만들어 버리니까 내가 그 밥을 할 때 물을 얼마를 버는지 알겠더라고. 근데 그걸 물을 몇 컵을 붓고 뭐로 태우고 적어 놓치기 전에 안 돼 잊어버리고. 엄마 된장찌개 엄마 맛있던데 어떻게 끓여요? 그러면 아니 그냥 된장찌개니까 된장국 된장 풀고 끓이면 돼. 그거 뭐 들어간대? 아이 그거 네 넣고 싶은데 넣어봐. 된장은 얼마 넣는데? 아, 물에 따라 틀리지.
그럼 엄마 좀 가르쳐줘봐. 아, 가르쳐줄 게 뭐 있나. 그냥 물 붓고 된장 풀 끓여봐, 니가. 그래서 끓였어, 이렇게. 그 끓이면 이거 물을 이제 처음 붓고 맛을 봐, 이렇게. 그럼 싱겁잖아. 그럼 된장을 팍 퍼. 처음에 그릇이 요만한, 요만침 한 반을 된장찌개를 끓여. 혼자 먹으니까. 근데 먹으기 싱거워. 된장을 또 넣었어. 넣으니까 또 맛을 봐. 짜요. 그러니까 물을 또 부어. 뭐 이거 싱거워. 또 물, 저기 된장 부어. 싱겁고 짜고 싱겁고 이러다 보니 냉장고에 한 냄비예요, 이게. 보살 웃네. 그렇지. 그거 다 해봤지, 맛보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아, 얼마를 넣으면 물이 얼마면 얼마 넣으면 내가 숙달이 돼. 뭐 계량을 하기 전에. 그 다음에 거기 내가 있는 데는 뭘 다 넣어봤어요. 처음에 뭐 이거 오이도 넣고 뭐 했는데, 막 오이 넣으니까 이게 맛이 없더라고. 아, 이게 없는 거 버려야 되겠다, 빼야 되겠다. 그러니까 거의 넣어봐, 끓여봤을 때 맛이 없는 건 안, 그 다음부터 안 넣고, 맛이 나는 걸 넣고. 이래 한 세 번을 끓이니까 내 손으로 내 된장이 되더라고. 바로 그거요. 이 요리책의 레시피를 물에 넣고 끓이는 게 아니라 내가 해보면 시행착오가 다 있지. 처음부터 그렇게 안 되지. 그런데 숙달을 해보니까 맞아. 내한테 내, 내 몸에 익어. 그게. 내한테 습이 됐더라고. 이게 믿음이에요. 나를 내 스스로 나를 믿어주는 거죠. 바로 부처님은 우리가 불교를 믿는 거 부처님 말씀을 믿어요. 부처님 말씀을 우리가 그냥 의지하고 믿는 게 아니라 그 말이 옳다는 거 믿어. 근데 그걸 가만 놔두면 요리책과 똑같아. 내한테 아무 소용없어. 그냥 속을 주는 요리책이야. 거기에 있는 대로 내가 지금 된장찌개 해봤다고 그랬잖아요. 밥을 해봤잖아. 밥을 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떡해? 아니 그렇게 걱정 한 개도 하지 말고 두 번만 실패하면 된다. 그 두 번. 잘못하면 타든지 물을 너무 많이 부어서 죽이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돼. 그러면 둘 중에 가운데를 넣으면 세 번째잖아. 그러니까 두 번 실패하면 세 번째는 무조건 맛있는 내한테 맞는 밥이 된다고. 이게 부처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이 믿을 수 있어요. 사람의 말, 부처는 사람이었으니까 사람의 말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행. 그 행을 하는 게 불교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데 지구가 도는지 안 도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럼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목사님들이 신도들 놓고 믿습니까? 믿... 자꾸 물어보잖아요. 자꾸.
스님들 안 믿잖아. 부처님 말씀은 누구나 다 믿으니까 안 믿어. 부처님 말씀 믿습니까? 몇십 년 된 게, 삼십 년 된 겠다고? 스님이 부처님 말씀 믿습니까? 할 때? 안 했죠? 안 하잖아요. 근데 교회 가면 하루 몇 번이든 성경 한 시간을 예배 보다 보면 삼십 번은 못 올 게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자꾸 반복해서. 그죠? 믿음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사람의 말을 의지하고 믿어버리는 거. 불교는 말장난이 아니라 행의 불교라는 거. 여러분 아셨지? 된장찌개 생각하고 밥 생각하고 기도하고 부처님 믿는 거, 된장찌개, 아 성경 그대로 어떻게, 불경 그대로 어떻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밥하듯 된장찌개 끓이듯. 오케이? 네.